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내년 일월 삼일까지 연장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내에서 변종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확진자가 나오면서 감염 확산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박영찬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자, 먼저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내년까지 연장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이 점 오 단계 거리두기 조치가 내년 일월 초까지 연장될 전망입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이십칠일 열린 브리핑에서 수도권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와 비수도권에 대한 이 단계 거리두기 조치를 내년 일월 삼일까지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대본은 현재 이 점 오 단계 수준에서 이루어지, 이루어지고 있는 방역과 의료 체계로 코로나 감염 확산을 통제할 수 있다고 보고 이 같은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중대본은 전국의 일일 환자 수가 평균 천 명대를 오가며 뚜렷한 감소나 급격한 확산세를 보이지 않고 있다며 이 점 오 단계의 유지의 이유를 덧붙였습니다. 특히 일선 의료 현장에서 감염병 대응 역량을 갖춰나가고 있다는 점을 들며 이번 주까지는 연말연시 대책의 효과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이십팔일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팔백팔 명으로 지역사회 감염자는 칠백팔십칠 명을 기록했습니다.
네. 어, 국내에서도 변종 코로나가 발견됐다는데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이십팔일 보건당국에 따르면 최근 영국에서 입국한 일가족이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들, 이들은 최근 영국에서 입국했는데 일가족 네 명 중 한 명이 심정지로 숨진 뒤 사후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세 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직 이들 중 누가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는지는 파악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주말 사이엔 일본에서도 변종 코로나에 감염된 확진자가 나왔는데 이 확진자가 영국에 머물렀던 것이 알려지면서 영국에서 시작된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본에 이어 우리나라까지 퍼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커지는 대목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박영찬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